네, 그 도박 내담자들이 <clears throat> 가족이 상담을 받을 때 이제 그 도박자가 GA 모임에 이제 이제 어 문의를 할 때 상담자로서 이 부분을 어떻게 안내를 해야 되느냐, 어 그런 부분을 같이 정리해 볼게요. 이제 이 GA 모임은 단도박 하시는 분들이 익명적으로 참여하는 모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익명적으로 참여하는 모임인데, 어, 지에이라는 게 Game Anon의 그런 어떤 그 약자예요. 그래서 약간 회복 프로그램으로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뭘 하냐 그러면 이제 갔다 오면은 내담 그 참여했던 도박자들은 이런 얘기하죠. 나는 이억은 아무것도 아니야. 오억을 한 사람도 있어. 오십억을 한 사람도 있대. 거기에 비하면 나는 세 발의 피지. 이렇게 이제 가족이 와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들을 때 가족들은 야, 참 이억 한 것도 우리가 손발이 덜덜 떨려서 내가 참 이걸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 오십억은 뭐야. 근데 그 집은 이혼을 안 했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배우 그 도박자들이 와서 하는 얘기가 나는 세 발의 피고 이혼도 안 한 거야. 그럼 무슨 말이야. 나는 이억밖에 안 했으니까 이혼하지 말고 당신 나는 그래도 이거밖에 안 한 거야. 나 이쁘게 봐주고 살아줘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하는 것의 목적은 뭐냐면 이제 거기 가서 내가 어떤 것을 받았다 이런 것보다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모든 이야기들을 가만히 들어보면은 다 이야기의 공통점은 나 괜찮은 사람이야. 나 그렇게 나쁜 놈 아니거든. 나 그렇게 나쁜 어, 니은 니은이 아니거든. 어, 나는 그래도 적어도 거기에 비하면은 이 정도야. 이 얘기를 각자가 다르지만 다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그래서 특히 이제 이 도박자들은, 알코올자도 마찬가지고 도박자들은 내가 하고 있는 이 도박에 삼천만 원, 이억, 오, 뭐, 뭐, 일억 이천, 이거는 게임의 값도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말은 나 쫓아내지 말고 이쁘게 봐주고 살아줘 이 말이야. 그걸 이제, 어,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액면적으로 들은 가족들은 겁이 나는 거죠. 가서 이제 아무것도 아니고 도대체 배운 것도 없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 말을 들을 때 이제 가족, 그러면 당신은 어떤 마음이 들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어, 나는 아무것도 아니네. 어, 그래. 그 정도 가지 않고 당신이 제일 중요한 건 가족들이 해야 되는 것은 계속해서 막 매차리를 때리는 거야. 어? 지금 우리가 지금 사는 것이 어떤데 정신이 있어 없어? 어? 머리를 어디에 두고 있는 거야? 아주 이제 머저리 같은. 어, 당신이 그러고도 가장이야. 어휴, 내가 당신을 모르고 이렇게 결혼했지. 어, 내가 아주 미친, 어, 내가 아주 병신이지. 이러면서 막 막 폭탄을 그냥 융단 폭격으로 막 위에서 막 제트기로 막 빵빵빵 쏟으면 어떨까요? 이 도박자들이 어디로 도망갈까요? 더 부글부글해서 이 돈을 갖고 와서 내가 그냥 막, 막 회생해서 저 입을 그냥 막아버려야지, 이런 마음이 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박자들이 이 가져야 되는 마음은 어, 내가 다시 해야 되겠다. 그래, 내가 이 가정을 지켜야지. 이 마음이 생기도록 하는 것이 이 가족들의 역할이에요. 근데 사실 가족들이 그걸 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운 거예요. 왜? 아니, 안 했으면 내가 이렇게 개고생 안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메론도 먹을 건데 메론 못 먹고 맨날 이렇게 물만 먹어야 되고, 어, 내가 차를 타고 다녀야 돼, 걸어 다녀야 되고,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그러니까 저놈의 왼수가 따로 없네. 그냥 아주 대갈통을 그냥 부셔버리고도 내가 싶은데, 어, 와서 하는 이야기라고는 맨날 어우 그래도 내가 괜찮다고 맨날 이 얘기만 하니까 저 철이 있나 없나 이런 얘기를 하니까 막 우라통이 우라통이 쳐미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주의해야 되는 것, 주의 경보령, 빨간불, 가족들이 멈춰야 되는 건, 그래도 살기로 결정했다면 이 도박자가 도박에 가지 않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에게 힘을 줘야 돼. 목적이 그거예요. 우라통이 뭘 좀, 이 우라통을 기름을, 맞아요. 우라통이 처음을, 우라통이 나서 진짜 그럴 것 같아요. 공감해줘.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 그걸 받는 도박자, 배우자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그게 이제 어떤 마음도 아니에요. 그게 내가 원하는 부분일까요? 내가 원하는 거는 단도박하는 게 원하는 거야. 어, 단도박 내가 원하는 걸 하기 위해서 우리 민들레님은 이 우라통이 낮은 이 마음을 어떻게 하기를 원하세요? 아유, 그러니까 제가 아주 막 그냥 가슴이 내리죠. 그냥 막 하고 싶은데 또 하니까 참으니까. 맞아요. 잘 하셨어요. 그 우라통은 가져와서 저하고 상담 시간에 우라통을 꺼내놓고 집에서는 어떻게 한다? 그래도 당신이 이억일 때 멈출 수 있도록 힘이 있었네. 더 이상 가지 않고 여기서 멈출 수 있는 것은, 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는 것은 당신이 힘이 있는 거다. 난 당신을 믿는다. 이렇게 이제 계속 이야기를 해주는 게 필요해요. 그런 부분. 그리고 지금 우리가 힘들지만 이 부분을 함께, 우리가 비록 물을 먹지만 소고기를 먹지만, 소고기를 먹어야 되는 우리가 이제 뭘 먹고 있어요? 남이, 겨, 남이 김장 담은 거 다 이제 묵은 김치 안 먹고 준 거 그걸 먹고 있어야 돼. 왜? 돈을 지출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도 그래도 난 당신이 끊고 이것을 멈추고 하는 것에 있어서 함께 할 수 있어서 제가 버틸 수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이야기를 우리가 상담에서 인용하는 건 뭐냐면, 당신이 원하는 게 뭐냐? 단도박하는 거. 누가? 내 배우자가 아들이. 그러면 단도박하게 하려면 당신이 원하는 거 할 때 당신이 가능하겠냐고 물어봐야 돼. 울화통이 막 이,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울화통이 날 텐데 이 얘기를 해줘야 사실은 단도박이 가능하다. 근데 이 말을 하려고 할 때 내 안에 울화통이 계속 쳐밀는데 이걸 얘기할 수 있겠느냐? 그럼 어려울 거라 그래요. 그러면 사실은 계속 이 비난을 받게 되면 우리는 도망가게 돼 있어요. 인간은. 비난을 받으면 모두 다 도망가요. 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그래도 너 때문에 내가 버틴다. 이 얘기를 듣고 싶은 거예요. 왜? 우리는 연약하니까. 우리가 이렇게 부서지니까, fragmented 되니까. 그래서 그 약을 발라주는 것이 지지고 인정이다. 그래서 그걸 이제 우리가 울화통이 되는데 상담에 와서 울화통은 저와 함께 꺼내서 얘기하시고 화나는 거 진짜 얘기하고 싶은 부분 여기서 얘기해봐라. 직접 당사자한테 하면 비난이 되니까 직접 여기서 얘기해봐라. 그리고 이제 여기에 남편이 있다, 아들이 있다 생각하고 하고 싶은 얘기, 울화통을 한번 우리 얘기해보자. 자, 여기다. 울화통이다. 어? 너가 나한테 그럴 수 있냐? 당신 이런 얘기면 막 울화통은 이제 비누자 기법이나 직접 얘기를 상담실에서 하게 하고 이제 돌아가서는 직접 그 당사자에게, 도박자에게, 단도박할 사람에게 인정과 힘을 주는 것이 당신이 원하는 방식이다. 이런 이제 큰 맥락으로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 되겠느냐 그러면 이제 역시 힘을 잃어버리니까 항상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담자 입장에서 맞다, 울화통이 있어서 기름으로 내가 막 그냥 부어버리고 싶겠다. 그런데 이제 집에 와서 딴소리 하면은 머리를 확 뽑아버리고 싶겠다. 그러잖아요, 부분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어, 마음으로 공감해주고 그 우라를, 울화통을, 그 화를 상담실에 가져와서 저하고 같이 얘기해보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 돌아가서는 당신이 원하는 것은 이 가정을 지키는 거라면 어떤 것들이 이 가정을 지키는 행동이 될까요? 이렇게 이제 상담자가 설명하는 게 아니라 내담자가 이것을 가져가도록, 내담자 입에서 나오도록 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상담에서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분들. 자, 그 다음에 이제 GA 같은 데 가서 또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제 전부 다 지에이도 전부 다 그 도박자들이니까 다 우리 안에는 영웅담이 있어요. 내가 도박, 아니 돈을 잃었는데도 내가 오십억 도박한 거를 자랑으로 얘기해. 아, 내가 어느 대기업에 다녔는데 돈을 옛날에는 이만큼 벌었는데 아주 오십억을 벌어서, 아니 도박을 잃고 왔는데도 모이는 데서 뭘 얘기한다? 영웅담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우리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듣고 있으면은 참 기가 찬데, 거기에서 이제 그 진행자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어, 이 회복 프로그램에서 이제 이런 것을 전부 다 복창을 하게 해요. 저도 이제 그 GA 모임에 가봤어요. GA 모임에 가봤는데, 왜냐하면 저희 센터가 단도박, 아니 그 이 도박자 전문 상담 기관이잖아요. 그러니까 도박을 하신 분들이 저희 기관에 와서 상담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센터를 운영하는 센터장이나 직원들은 교육을 받는 게 의무적이에요. 그 교육을 뭐 백 시간인가 받아요. 그래서 이제 GA 그 집단 상담 프로그램에 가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그러면, 내가 스스로 이 도박을 끊는다라는 생각을 가지지 않고 내가 스스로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게끔 해요. 그래서 전부 다 이렇게 막 그 이야기를 합니다. 약간 교회에서 우리가 그 신앙 고백하잖아요. 우리 막 사도신경 같은 거 교회나 성당 가면은 뭐 신부 그 무슨 뭐 하나님께서 뭐 뭐 하십니다. 신자는 동일 이렇게 막 같이 따라하잖아요. 그런 거 또 교회에서 사도신경 외우듯이 이 단도박도 그래요. 그래서 그 외우는 것이 뭐냐면, 우리는 도박에 관해 무력하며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없음을 시인했습니다. 이렇게 한 사람이 얘기하면 전부 다 이제 그 모였던 열 사람, 어떤 경우는 뭐 스무 사람, 어떤 경우는 두 사람, 매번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개방 집단이에요. 개방 집단이기 때문에 뭐 십 년 된 사람, 처음 온 사람, 뭐 두 달 된 사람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걸 인정한다. GA 모임. 그 다음에 또 우리보다 위대한 힘이 우리를 정상적인 생각과 생활로 돌아오게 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어떤 영성에 대한 프로그램으로 이게 진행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할 수 없다. 그래서 신만이 어떤 이제 이 위대한 신만이 우리를 이거를 해줄 수 있다. 그래서 약간 영성적인 이런 그런 부분으로 이걸 돌아가요. 세 번째가 우리 자신만이 알고 있는 위대한 힘의 보살핌에 우리의 의지와 삶을 맡기기로 결심했습니다. 뭔 말이냐? 도박자들이 내가 회생할 수 있다. 내가 돈으로 잃어버린 것을 찾을 거야. 이 생각이기 때문에 계속 도박을 끊지 못하고 불법 도박 사이트에 들어가서 연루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에 도박을 하게 되는 거죠. 이제 이런 부분에 어, 이야기 열두 가지. 그래서 GA 십이 단계 회복 단계 프로그램을 해요. 그래서 이 열두 가지를 한 사람이 복창하고 나머지 사람들이 따라하면서 이제 의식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것들을 알면서 의식에 대한 부분들을 의도적인 집중으로 내가 할 수 없다. 신만이 우리를 할 수 있다. 우리 잘못의 본질을 우리 스스로에게 다른 사람에게도 시인했습니다. 시인하게끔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도박자들이 시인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시인한 사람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그 내면의 것들이 내가 돈을 딸 수 있다라는 그 환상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을 시인하면서부터 그 도박에서 나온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의 GA 프로그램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담자가 이 부분들을 알고 어 이제 그런 어떤 심리적인 것들을 안내를 하는 것도 필요할 것으로 보아집니다.